모르겠다. 모른다, 모른다, 모른다. 야, 저기 풍선도 있는데 너 죽겠다. 야, 아니야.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로이라고 합니다. 어제 이 부분을 보시고 오토 핵 의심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시더라고요. 저도 햄찌라는 친구를 모르고 영상으로만 봤다면 의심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100%. 하지만 저는 햄찌가 jitter 클릭을 잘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버튼 클릭도 잘하고. 그래서 오늘은 햄찌의 jitter 클릭, 버튼 클릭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 친구가 캠이 없어서 대신해서 왼손으로 핸드폰으로 <laughs> 찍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거 이제 한번 그리고 이제 컴퓨터 모니터 좀 한번 보여줄래? 보여줘봐. 컴퓨터 모니터. 그리고 Alt Tab 눌러봐봐. Alt Tab만 눌러. Alt Tab 누르면 이렇게 세 개밖에 없죠, 여러분. 그리고 밑에도 살짝 보여줘봐. 컴퓨터 모니터 밑에 프로그램 이런 게 없죠. 네, 이렇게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네 마우스만 보여주면 돼. 그리고 드래그 하는 거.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지금 하지 마시고요, 아저씨. <laughs> 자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건 전부 노컷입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조금 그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이거 보시면 되고요. 이제 시작해 볼게요. 그리고 여기서 빨리 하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하고요. 조금 철을 먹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살다 살다 남의 <laughs> 오토 논란을 영상을 찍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. 괜찮습니다. 그럴 수 있죠, 여러분. 왜냐면 못하는 사람이랑 못하는 사람 걸 보다가 갑자기 잘하는 사람 걸 보면 이런 착시 효과가 있어. 야, 쟤 개잘핵인데? 얘 쟤 핵 같은데? 오토 같은데? 그런 이야기가 올 수 있습니다. 너는 빨리 저거 눈덩이 사야죠. 스노우볼. 그리고 저 마우스가 오토 마우스일 리는 없잖아요, 여러분. 저게 제가 기억으로는 로지텍입니다. 로지텍. 그리고 이제 소리는 들리지 않아요. 저 친구가 드르륵 하는 소리가. 그거는 좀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. 자, 이게 이제 제가 이제 할 겁니다. 오케이. 자, 보죠. 자, 여기 한번 보시면 제가 일반적인 거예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도 마우스로 이렇게 여러분 jitter라고 알고 계시나요? Jitter? Jitter 이렇게.
아우, 저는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자, 이게 기본적으로 이 정도 속도죠, 우리가 기본적으로. 이렇게 막 jitter 이런 게 되는데 이 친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한번 보시죠. 자, 이렇게 이 친구의 손 드르르 하죠. <laughs> 계속 쏴봐. <laughs> 이 속도가 이 정도 차이 납니다, 여러분. 잠깐만 기다려봐. <laughs> 웃기네. 다 기다리라고 아저씨. 잠깐. 이 친구랑 저랑 이게 여러분 이것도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제 이 게임 화면하고 디스코드 이 화면하고 delay가 살짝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그런 차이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해 안 하셨으면. 자 이제 내가 먼저 다시 한번 쏴볼게요. 자, 이게 제 속도입니다. 쏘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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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저게 버터인가 jitter인가 그렇다고 합니다. 그쵸? 버터. 이 친구가 지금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말을 못하고 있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자, 햄찌야. Jitter? Jitter. 방금 그게 jitter라고 합니다. 너 방금 jitter가 그 버터였지, 그거는. 아까 방금 건 버터고. 그리고 이번엔 jitter로 해봐, jitter. 자, 제가 이번에 jitter 아까 그때 그 논란이 된 거 그거 한번 보여주면 돼. 오케이. 하나, 내가 먼저 발사할게. 오케이. 이게 jitter라고 합니다. 이게. 자, 한 발사해보세요, 니가. 님이. <laughs> 이거 보세요, 여러분. 엄청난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? 저 손 드르륵 하는 거. 이게 jitter라고 합니다, 여러분. 아, 똑같죠? 그때 그 화면하고 거의. 그러니까 이게 절대 여러분 이 친구가 오토를 쓰지도 않았고요. 오토일 리도 없습니다. 저랑 오랫동안 한 친구인데 전혀 한 번도 그런 이슈는 있습니다. 개자렉이라서 워낙 이 친구가 게임을 되게 잘합니다. 그래서 그런 논란이 조금 있고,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참에 이 논란으로 jitter라는 거 또 배워보시고, 또 butterfly라는 클릭도 배워보시고, 뭐 드르륵이라는 클릭 방법도 있으니까요. 유튜브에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. 여기 보세요 한번. 이 친구 보세요. 다시 한번 해봐. 일로 와봐. 일로 떨어져서 해봐. 다시. 화면 보여줘야 돼. <clears throat> 화면에 보여줘야 돼. 자, 다시. 와, 보세요 여러분. 드르륵, 손 드르륵 하는 거 보이시나요? 저 드르륵 하는 거. 저 드르륵 하는 거. 마우스로. 와. 자, 역시 여러분, 역시 마크를 했던 친구들이라면 다 알 겁니다. 저게 버터. 두 손가락으로 <laughs> 마우스 클릭하는 거. <laughs> 저런 걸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자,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